안녕하세요, 두잉입니다. 샤오미 하시면 어떤 제품이 가장 많이 생각나시나요? 아마 많은 사람들은 샤오미에서 대륙의 실수라고 불리는 이 보조 배터리를 가장 많이 알고 계신데요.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이 알지 못하는 좀 가격도 저렴하면서 좀 좋은 제품을 하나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바로 샤오미에서 만들어낸 가방입니다. 뭐 크로스백인데요. 대략 가격은 만 구천 원 정도 하는데 퀄리티 면에서는 타 제품보다 뭔가 이쁘기도 이쁘고 깔끔하기도 깔끔한 것 같습니다. 그럼 한번 이 샤오미 크로스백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샤오미 크로스백은 일단 앞쪽에 지퍼 하나, 그 위에 지퍼 하나, 이렇게 해서 양 두 쪽으로 되어 있습니다. 일단 앞 지퍼를 먼저 살펴보면 이런 보조 배터리 하나 집어넣을 만한 공간 정도 되고요. 깊이도 괜찮아서 보안성이나 안정성에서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거 한번, 그리고 이제 위에 있는 지퍼를 한번 살펴볼 건데요. 안에를 살펴보시면 일단 여기 안주머니 하나, 여기 안, 또 주머니 하나, 그리고 이쪽 핸드폰이나 뭐 잡다 액세서리 집어넣을 공간, 그리고 여기 지퍼 하나 있습니다. 뭐 지퍼도 제 손, 성인 손 하나 들어갈 만한 크기를 갖고 있어서 웬만한 제품들은 모두 다 들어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깊이를 알아볼까 하는데요. 깊이를 알아보기 위해 한번 이 아이패드를 한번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일단 제가 이 가방 크로스백을 구매한 이유도 아이패드를 좀 자유롭게 좀 들고 다닐 수 있는 가방이 뭐 없나 싶어서 살펴보다가 구매를 해, 하게 되었고요. 이렇게 아이패드를 집어넣으면 아이패드를 집어넣고도 한 공책 하나? 뭐 공책이나 뭐 공책 하나, 어, 이거는 좀 한 뭐 책 많이 보시는 분들은 뭐 책 한 권 이렇게 같이 집어넣어서 다니시기 좋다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아니면 운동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물통 하나 이렇게 집어넣고 다닐 만한 공간도 되고요. 핸드폰 같은 경우는 이 여기서 살펴봤듯이 여기에 집어넣거나 아니면 이쪽에 집어넣는 편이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 지갑을 들고 다니시는 분이 계시면 지갑도 겉, 거뜬히 여기 안에 넣어서 다니만큼의 넓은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재질 같은 면에서는 이쪽에, 이쪽에 보시면 아, 중국어로 적혀 있어서 어떤지 모르겠는데 일단 제가 봤을 때는 제품 질도 나쁘지 않고 이 만 구천 원이라는 이 저렴한 가격에는 이 샤오미 크로스백만큼 좋은 제품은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상당히 이 마감 처리도 깔끔하고요. 여기 지퍼 부분 보시면 미라고 미밴드가 미, 미 제품이라고 적혀 있고 여기 끈 조절하는 부분이 있고요. 뭐 대략 끈 조절하니까 제 몸 성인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많이 편한 것 같습니다. 여기도 많이 푹신푹신하고 여기도 빼고 다니거나 하실 분들은 여기 지퍼를 이렇게 뺀 다음에 뭐 안에 집어넣거나 아니면 이쪽 반대쪽으로 하고 싶은 분들은 이쪽에 끼시고, 후크 조절은 자기가 원하는 부분에 착용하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샤오미에서 항상 가전제품 같은 경우만 봐가지고 가전제품, 그러니까 뭐 보조 배터리나 아니 미밴드, 아니 미체중기 같은 것만 있는 줄 알았는데 샤오미에서 가방이나 크로스백, 기타 뭐 매트리스도 있다고 하니까 진짜 정말 신기하더라고요. 저도 매트리스 한번 구경을 해봤는데 은근 가격도 저렴하고 해서 좀 한번 구매를 해보고 싶은 욕구가 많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크로스백 필요하신 분들은 샤오미 한번 제품 한번 보시고, 예, 진짜 정말 괜찮은 것 같습니다. 진짜. 그래서 한번 크로스백 구매를 하고 싶은 분들은 한번 미 크로스백 한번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이만 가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